됐어요? 근데 과자도 다 먹고 맛있는 거 다 먹고 됐죠? 이제 감사합니다 하세요. 감사합니다. 됐어요?
갔다 올게.
다녀오세요.
근데 한복을 입어요. 한복. 한복을 입어요. 한복을. 됐어요? 다 됐어요? 준비. 어깨? 이렇게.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준비하세요. 노래를 해보자요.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춤추고 이렇게. 먼저 오늘은 해볼 거예요. 오늘은 우리 새치공부를 할 거예요. 여기 앉고요. 우리는 한복을 입었습니다. 오늘은 애기탕을 꺼내듭니다. 여기 또 앉고요. 애기탕을 꺼내듭니다. 또 앉고요. 앉고요. 애기탕어를 꺼내듭니다. 애기탕어를 꺼내듭니다. 애기탕어 볼까요? 너무 소리 감사합니다. 나오네요. 그러면 얘는 해볼까요? 먼저 해보자요.